네, Headline a Day. 자, 오늘은 중국 BYD에 관한 소식입니다. BYD shares rally after rolling out new technology. It claims charges EVs in 5 minutes. 전기차를 5분 만에 충전할 수 있다는 기술을 발표한 뒤에 BYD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March 17th, CNBC. 자, 오늘의 이야기는 말하자면 BYD's Hong Kong listed shares, BYD의 홍콩 주식이, 왜 홍콩이란 말을 굳이 넣냐면 BYD의 주식이 셴젠 그리고 홍콩 두 군데 상장이 돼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홍콩 주식이 jumped more than 6% shortly after the open. 장 개장한 뒤에 바로 6% 넘게 뛰었어요. Notching a new 52-week high. 52주 만에 최고점을 찍으면서 말입니다. 자, 주가 그래프를 보면 과연 큰 변동이 있는 구간이 있는데요. 바로 3월 18일 장이 열리자마자 정말 급등했다. 자, 이것까지는 그런 팩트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이유가 있겠죠. The company announced a new technology that it claims can. BYD가 새로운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 따르면 이 기술은 뭘 할 수 있냐면 charge EVs almost as quickly as it takes to fill a gasoline car. 내연기관차 주유하는 정도의 속도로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아주 좋은데 듣기 그럴싸한데요. 과연 어째서 그게 가능한 것일까를 보면 현대차가 자랑하는 초급속 충전의 규격이 350kWh라고 하고요. 테슬라에도 뭐 여러 가지 규격이 있지만 그들이 자랑하는 초급속의 수준이란 500kWh가 적용돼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번에 BYD가 공개한 기술에는 무려 1000kWh짜리 규격을 가지고 있어서 이 규격 자체가 굉장히 다르다라는 것인데요. The EV giant and Tesla rival says, 전기차의 강자이자 테슬라의 라이벌인 BYD가 말하기를 This will allow cars that use the technology to achieve, 이 기술을 활용하는 차들은 앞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400 km with just 5 minutes of charging. 5분 만에 충전으로 무려 400km를 갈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BYD 쪽의 설명인데 듣기에는 매우 그럴싸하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이러한 기술이 개발되었고 나중에 적용된다는 건지 정말 이제 어떤 차에 적용돼서 소비자를 만난다는 건지 그 두 개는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차에 적용되는지까지 공개가 됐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차, BYD가 자랑하는 대표적인 세단 BYD Han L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SUV인데요. BYD 당 L 이 두 가지 모델에 적용되기 시작할 거라고 얘기한 걸 보니 이런 기술이 발표됐고 나중에 봅시다가 아니고 이제 곧 만납시다 해요. 놀랍죠. 그래서 이 같은 BYD의 발표를 두고 중국의 한 그 자동차 매체를 운영하는 사람이 말하기를 When everybody's focus seems to be turning towards smartification, 모두의 관심사가 smartification일 적에 BYD comes right back and says, BYD가 돌아와 말합니다. No, no, we are not done with electrification yet. 아니, 아니야, 우리 아직 전동화가 안 끝났어. 라고. 즉 말하자면 모두가 자율주행이라든지 인공지능 같은 스마트함을 더 얘기할 적에 BYD가 돌아와서 전기차의 본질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다라고 아주 재치 있고 인상 깊은 평을 남겼네요. 자, 그리고 오늘의 표현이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문장에서 notch, notch 잠깐 지나가는데 오늘의 표현이에요. Notch. Notch 먼저 명사로 했어요. Notch는 class 혹은 level, 즉 어떤 등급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the top notch라고 하면 best level, 최고란 뜻이에요. He's the top notch. 그건 최고야. She's the top notch. 그녀는 최고야. Notch, level, 등급, top notch, 최고. 반면에 notch를 동사로 쓰면 achieve certain level, 달성하다, 어떤 등급에 다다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문장으로 돌아가서 보면요. BYD's Hong Kong listed shares, BYD 홍콩 주식이 jumped more than 6% shortly after the open. 장이 열리자마자 6% 이상 뛰었어요. Notch a new 52-week high. 최근 52주간의 최고점을 갱신하면서 말입니다. Notch, 달성하다. 오늘의 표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back to the headline. BYD shares rally after rolling out new technology that it claims charges EVs in 5 minutes. 전기차를 5분 만에 충전할 수 있다는 기술을 발표한 뒤에 BYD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See you tomorrow.